사도행전 26장 18절부터 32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8절부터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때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눈을 열어 주어서 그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서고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며 또 그들이 죄사함을 받아서 나에 대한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 들게 하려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그립바 왕이여, 나는 하늘로부터 보는 환상을 거역하지 않고 먼저 다마스쿠스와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음으로 온 유대 지방 사람들에게, 나아가서는 이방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고 전하였습니다. 이런 일들 때문에 유대 사람들이 성전에서 나를 붙잡아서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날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낮은 사람에게나 높은 사람에게나 이렇게 서서 증언하고 있는데 예언자들과 모세가 장차 그렇게 되리라고 한 것밖에는 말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당하셔야 한다는 것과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먼저 부활하신 분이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 사람들에게 빛을 선포하시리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변호하니 베스도가 큰 소리로 바울아, 네가 미쳤구나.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구나 하고 말하였다. 그때 바울이 대답하였다. 베스도 총독님, 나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나는 맑은 정신으로 참말을 하고 있습니다. 왕께서는 이 일을 잘 알고 계시므로 내가 왕께 꺼리낌 없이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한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므로 왕께서는 그 어느 사실 하나라도 모르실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예언자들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줄 압니다. 그러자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짧은 말로 나를 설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하는가? 바울이 대답하였다. 짧거나 길거나 간에 나는 왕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이렇게 결박을 당한 것 외에는 꼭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빕니다. 왕과 총독과 버니게 및 그들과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일어났다.
그들은 물러가서 서로 말하였다. 그 사람은 사형을 당하거나 갇힐 만한 일을 한 것이 하나도 없어. 그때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에게 말하였다. 그 사람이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았으면 석방될 수 있었을 것이요. 네, 오늘 사도 바울이 마지막 자기의 변론을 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바울이 다시 한번 자기를 변호할 기회를 빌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를 변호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를 변론하고 자기를 증명하고 자기를 나타내는데 많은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써야 될 에너지가 아니라고 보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자기가 에너지를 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고 18절에서 그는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26장 18절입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하리라. 지금 얼마나 화려한 복장을 하고 얼마나 위엄 있는 모습으로 아그립바 왕과 그 부인, 물론 그들은 근친상간이라는 아주 이 인간사에서도 보기 어려운 지저분한 사람들이지만 타이틀은 왕이기 때문에 그들은 거기에 화려하고 웅장한 옷을 걸치고 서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장관이었던 베스도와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다 둘러 있습니다.
그 화려한 사람들 앞에서 참으로 초라하기 그지없는 2년 동안이나 감옥에 갇혀서 참 온전한 삶을 살아보지 못한 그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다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고 사탄의 권세 아래 있고 그곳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자 24절에서 베스도 총리라는 사람이 크게 소리내어서 이야기합니다. 바울아, 네가 미쳤다. 학문이 너를 미치겠다. 말을 하는 거 보니까 대단한 학문을 갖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해서 네가 믿는 예수가 가장 황제보다도 마치 황제보다도 더 높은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하니 네가 미친 게 틀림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이해가 안 가고 상대방이 틀렸다고 생각할 때 당신이 미쳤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우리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보면서 미쳤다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상대방을 미친 거로 몰아갈 수도 있습니다. 어둠의 노예로 살아가면서 자기가 어둠의 노예인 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권세 아래 있으면서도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빛의 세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를 증언하는 사도 바울을 그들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를 미쳤다고 결론을 짓습니다. 미쳤다는 건 내가 이해가 안 될 때 다른 사람을 미쳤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무언가에 푹 빠지고 몰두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미쳤다고 말합니다. 예수는 어떻게 보면 바울은 베스도 총리가 말한 것처럼 정말 미쳐 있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제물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에게 그는 미쳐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자기의 생명을 드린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는 미치지 않았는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알게 모르게 무언가에 사로잡혀 있게 됩니다. 무언가에 사로잡혀서 살게 됩니다. 그것이 돈이나 화려함이나 아니면 세상의 평판이나 그 무엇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우리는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처럼 <clears throat> 저도 그렇고 이 새벽에 함께 하시는 한 분 한 분들에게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간절히 기대하며 바라는 것은 내가 어떤 일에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과 같이 지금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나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무언가에 몰두하며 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몰두하며 살다 보니까 내 생각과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을 미쳤다고 생각할 만큼 그렇게 생각하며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길 바랍니다. 나는 어디에 몰두하며 살 것인가 결정하기를 원하는 것. 사도 바울처럼 내가 간절한 기대와 하며 바라는 것은 내가 어떤 일에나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과 같이 지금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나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시는, 오늘 우리가 이것에 마음을 쓰고 이것에 미쳤다고 한번 말을 들어볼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을 한번 살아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저도 그렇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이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는 그 모습이 아름다워 보일 수 있는, 사도 바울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고백을 하는 이 모습이 미쳐있는 모습인 것 같지만 멋있어 보이는 모습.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무언가에 몰두해 있는 모습, 무언가에 올인하고 있는 모습, 이 모습은 때로는 아름다워 보이고 멋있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무언가에 멋이 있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 미쳐본 인생, 한번 내가 하나님께 그렇게 사로잡혀본 인생, 매일같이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는데 그 반복되는 인생에서 내가 몰두하고 내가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이면 그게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열심히 사는 건 나쁘지 않지만 우리가 예수에게 한번 미쳐볼 수 있는, 인생 한번 살아가는데 단 한 번이라도 한번 뭔가에 몰두하고 살아나 죽으나 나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존귀케 된 이러한 은혜를 한 번은 경험해 보기를 소원하며 나갈 수 있습니다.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오늘 하루 무언가에 몰두할 수 있는, 집중하는 그 모습을 가지고 멋있고 의미 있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사도 바울처럼 화려함과 대단한 세상의 권세 앞에서도 전혀 기가 죽지 않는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기도하며 나가길 원하는 것은 오늘 이 바울은 25절에서 난 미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사실 이 세상에 다 미친 소리를 하고 있는데 나야말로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 우리 뉴스들을 보면서 소식을 들어보면 우리 필리핀 커뮤니티 안에 어려움들이 11명이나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지만 그러한 미친 진짜 이 세상이 참되고 온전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잘 살고 열심히 살고 온전하게 산다고 말하지만 미쳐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거기서 하나님 진정한 참되고 온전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볼 수 있길 바라는. 근데 그러자 사도 바울은 자기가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네. 내가 지금 이 청문회 안에서 가장 온전하고 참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그리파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27절에서 아그리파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리파 왕에게 당신이 유태인의 피가 있으면, 유대인의 혈통이 있으면 당신이 알 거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의 예언자들이 예언했던 메시아, 그가 바로 예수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십시오라고 선포한 겁니다. 당신이 선지자들을 안다면 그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게 아닙니까? 그렇게 말하자 아그리파 왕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이 적은 말이라는 것은 짧은 시간이거나 아니면 짧은 내용이라는 의미 두 가지 다 있습니다. 네가 짧은 시간에 짧은 내용으로 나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그리파 왕은 베스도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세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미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이 어떻게 보면 영원을 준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렇게 말하고 바울이 결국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29절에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그들이 이 청문회장에서 다 화려한 복장을 갖고 있고 다 권세 있는 옷을 입고 있고 위엄을 가지고 있는 그들 앞에서 가장 행색이 초라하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 볼 때 너무나 초라해 보이는 그 사도 바울이 당신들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어이가 없어 했을 겁니다. 정말 미쳤구나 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바울과 그들은 신분이 다르고 어떻게 보면 여기에 지금 이스라엘에서 가장 권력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 바울의 이 이야기가 정신 나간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처럼 되는 게 돈이 있냐, 명예가 있냐, 가진 게 도대체 뭐길래 저런 정신 나간 이야기를 하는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바울의 이 말이 정신 나간 이야기처럼 들릴 텐데 오늘 우리에게도 정신 나간 이야기처럼 들리나요? 오늘 2000년이 지난 우리에게도 이 이야기는 정신 나간 이야기처럼 들립니까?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맞다는 것이 들립니까? 이 아그리파 왕 그리고 이 베스도 총리, 우리가 지금 2000년이 지난 지금 바울보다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았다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바울이라는 이름이 더 많습니까? 폴이라는 이름이 더 많습니까? 베스도나 아그리파라는 사람이 이름이 더 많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기억하는 가장 기독교 역사의 최고의 전도자 하면 누구겠습니까? 바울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말처럼 바울은 역사 속에서 다른 의미를 갖는 인생이 됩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그가 예수께 미쳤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미쳐 있었기 때문에 그는 지금까지도 이 세상 그 누구 앞에서도 기가 죽지 않는, 이 세상 그 누구와 비교해도 그 권위와 의미가 떨어지지 않는 인생을 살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 없는 사람의 인생이 아무리 이 땅에서 화려해 보여도 결국은 썩는 시체 덩어리로 끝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에 미쳐 있었던 인생, 사도 바울은 2000년이 지난 우리에게도 우리가 따라가고 붙들어야 될 삶의 모습의 본으로 기억되어지는 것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 앞에서 담대하게 이렇게 고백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살아가는 이 모습과 같은 인생만큼 후회 없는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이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며 사도 바울의 권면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길 바랍니다. 지금 세상 그 무엇 앞에 눌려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힘듭니까? 하나님, 내 이 병든 몸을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하나님께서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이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만큼 주님의 은혜의 통로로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주님의 복음에 한 번은 내 인생을 걸어볼 만큼의 가치를 발견하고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고백을 가지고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고백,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부활의 주님과 그렇게 동행할 수 있는 복된 이 하루가 되실 수 있도록 오늘 새벽에 있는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저도 기도합니다. 오늘 한번 하나님 인생 가운데 이러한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러한 고백을 가질 수 있는 쓸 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시고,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는 우리 모든 새벽 기도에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며 나가겠습니다.